음.
그런 식으로 이제,
야, 미칠 노릇이겠다.
상간녀 인스타 계정 들린 거 보니까 검색 내역에 안가은님도 있더라고요.
음.
무슨 말이야?
그 상간녀 인스타 계정이 이제 털린 걸 보니까 형 내용도 있었, 형의 이름도 있었다는데?
그러니까 없었어, 없었어. 다, 응,
없었어요? 어,
아, 그냥 그런 댓글을 계속 다는 거.
응.
저분도 이제 누나의 악성분인 건가?
그냥 시청자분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그렇지.
음,
진짜 있었나?
음,
확인해봐봐, 한번.
그냥 검색 내용에 형이 있었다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의 검색 내용에.
어.
진짜?
그러니까 검색 내역이 누가 다 있으니까 그게 다 나래.
아,
나는 유튜브로 지금 유튜브에서 아프리카 넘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. 근데 그 논란이 생긴 건 지금 한참 됐어.
음, 음,
몇 개월 됐어.
음, 음, 음,
아, 어.
나는 지금 아프리카 넘어온 지는 지금 한 이 주 됐나?
음. 유튜브로?
아.
응.
유튜브에서 하다가
유튜브에서 아프리카 넘어온 거.
그 넘어온 이유가 뭐야?
아,
왜 아프리카로 넘어온 거야? 그냥 막 악플이 계속 달리니까?
어, 그거보다는 그 깊은 뜻이 있었어. 잡으려고.
음.
아,
어.
맞아요. 한 달 전 검색 내용에 양가온님이 있더라고요.
아,
진짜 상간녀 너무 무서워요. 야, 조심하세요, 양가온 씨. 어.
와, 너도 있었다고? 어머나. 왜 있지? 당, 당신이 왜
왜 있는 거야?
와, 조, 조심하세요.
있어요?
이거 상간녀, 어, 상간녀에 양가온이 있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
음.
어, 상, 상간녀, 거기에 양가온이 왜 있어요?
어, 그럼 상간녀, 상간녀의 취향이,
나도 몰랐던 사람이? 아, 본인이 유명하다 했잖아요, 근데.
제가 유명하진 않고 그냥 인스타 리,
어,
인스타에 유명하다 했잖아.
인스타 팔로워가 한 삼만 정도 되긴 해요.
어, 인스타, 인스타에 그거 보나 보다.
음, 음, 야, 역시 논란에 항상 껴 있으시는 것 같은데요.
아, 어, 무섭네요.
야, 정말 멋있.
<laughs>
누나가 몇 개월째 지금 이런 상황이 지금.